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칠십이 세 된 할머니입니다. 아니, 할머니라고 하기엔 아직 젊다고 생각하는데 손주들이 그래도 할머니라고 부르니까 할머니겠죠. 오늘 이렇게 사연을 보내는 이유는 제 이야기를 들어주실 분이 필요해서입니다. 주변에 털어놓을 사람도 마땅치 않고 한국에 있는 친구들한테는 자꾸 자랑만 늘어놓게 되거든요. 미국 사는 게 좋다, 손주들 예쁘다, 아들이 잘한다, 이런 이야기만 하게 되더라고요. 하지만 정작 제 마음속 이야기는 아무에게도 할 수 없었어요. 지금 저는 미국 뉴저지주 팰리세이즈 파크라는 곳에 살고 있습니다. 한인들이 많이 사는 동네예요. 브로드 애비뉴에 가면 한글 간판들이 줄줄이 서 있어서 마치 한국 어느 동네에 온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거든요. 작년까지만 해도 저는 아들 네 집에서 살았어요. 큰 집이었죠. 사베드룸에 사마장실, 넓은 거실과 주방, 잔디가 깔린 앞마당과 뒷마당까지 있는 그런 집이었어요. 미국에 처음 왔을 때는 정말 꿈 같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원룸 아파트에서 혼자 살아요. 월세는 천육백 달러, 우리 돈으로 이백만 원이 조금 넘죠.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 동네에서 이 정도면 괜찮은 편이에요. 아들네 그 큰 집을 놔두고 왜 이런 작은 방에서 혼자 사냐고요? 그 이야기가 바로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이 년 전 제가 칠십일 세 되던 해 저는 생각지도 못한 결정을 했어요. 아들 내 집을 나와서 독립을 한 겁니다. 칠십이 세 할머니가 미국에서 독립이라니 듣기만 해도 황당하시겠지만 정말 그렇게 했어요. 처음엔 아들도 며느리도 그리고 저 자신도 믿을 수 없었어요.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제 인생에서 가장 잘한 결정 중 하나였던 것 같아요. 어떻게 그런 결정을 하게 되었는지, 그 과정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지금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차근차근 들려드릴게요. 아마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녀와 함께 살면서도 마음 한구석이 불편하고 집안에서 눈치를 보며 살아가시는 분들 말이에요. 제 이야기가 그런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선 제가 어떻게 미국까지 오게 되었는지부터 말씀드려야겠네요. 저는 천구백오십이 년생으로 올해 칠십이 세입니다. 경상북도 구미에서 태어나 서울에서 결혼해서 살았어요. 남편과는 맞선으로 만나 천구백칠십육 년에 결혼했죠. 그때만 해도 연애 결혼보다는 중매 결혼이 훨씬 일반적이던 시절이었어요. 남편은 중소기업에서 기계설계 일을 했고 저는 아이들이 어릴 때는 집에서 살림만 하다가 아이들이 좀 크고 나서는 동네 슈퍼에서 계산대 일을 했어요. 그렇게 벌어서 아들 둘을 키웠죠. 큰아들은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이곳 미국에 있고 둘째 아들은 한국에 있어요.
둘 다 공부는 잘했어요. 큰아들은 서울대 컴퓨터공학과를 나와서 대기업에 다니다가 미국으로 유학을 갔어요. 석사와 박사까지 마치고 그곳에서 취업해서 지금까지 살고 있죠. 둘째는 연세대 경영학과를 나와서 지금은 한국에서 회사를 경영하고 있어요. 두 아들 모두 제 자랑이었죠. 남편은 오십구 세에 조기퇴직을 했어요. 아이엠에프 때였어요. 천구백구십칠 년이었죠. 그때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하룻밤 사이에 세상이 뒤바뀐 것 같았어요. 다행히 둘째 아들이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을 한 다음이어서 큰 문제는 없었지만 남편이 받은 퇴직금으로 조그만 치킨집을 차렸어요. 그때부터 저희 부부가 함께 장사를 시작했죠. 치킨집 일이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특히 기름 냄새가 온몸에 배어서 집에 와서도 몸에서 기름 냄새가 났어요. 그래도 십 년 가까이 그 일을 했어요. 가게가 잘 되지는 않았지만 그럭저럭 생활할 만했거든요. 그러다가 이천팔 년 큰아들이 미국에서 영주권을 받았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리고 저희를 초청하겠다고 했죠. 가족 초청으로 영주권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였어요. 처음에는 남편도 저도 별로 내키지 않았어요. 이미 오십 대 중반이었는데 새로운 곳에서 새 삶을 시작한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게다가 영어도 못하고 미국 생활도 전혀 모르는데 어떻게 살겠어요. 하지만 아들이 계속 설득했어요. 손주들도 보고 싶고 한국보다 의료 혜택도 좋고 나이 들어서 살기 좋다고 했죠. 특히 큰아들 부인, 그러니까 제 큰 며느리가 아이를 돌봐줄 사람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큰 며느리는 한국계 이 세 미국인이에요. 부모님이 천구백팔십 년대에 미국에 이민을 와서 그곳에서 태어나고 자란 아이죠. 영어는 물론 원어민이고 한국말도 어느 정도 해요. 하지만 한국 문화는 잘 모르죠. 아들과 며느리가 모두 직장을 다니다 보니 아이를 돌봐줄 사람이 필요했던 거예요. daycare에 맡기자니 비용도 비싸고 신뢰할 만한 베이비시터를 구하기도 어렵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천십 년 저희 부부는 치킨집을 정리하고 미국행을 결정했어요. 그때 남편이 육십오 세, 저는 오십팔 세였어요. 미국에 처음 도착했을 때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요. 제이에프케이 공항에 내렸는데 정말 크더라고요. 한국 인천공항보다 훨씬 크고 복잡했어요. 영어 안내 방송이 나오는데 하나도 알아들을 수 없었죠. 아들과 며느리가 마중을 나왔는데 며느리가 영어로 Hi 엄마, Hi 아빠라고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때 아, 이제 정말 미국에 왔구나 싶었어요. 아들네 집은 뉴저지 팰리세이즈 파크에 있었어요. 맨해튼에서 차로 이십 분 정도 떨어진 곳이었죠. 집을 보자마자 깜짝 놀랐어요. 한국에서 살던 아파트보다 훨씬 크고 좋았거든요. 특히 제일 놀란 건 잔디밭이었어요. 집 앞뒤로 잔디가 쫙 깔려 있는데 정말 예뻤어요. 미국 영화에서나 보던 그런 집에서 제가 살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첫 며칠은 정말 신기했어요. 집도 크고 좋고 손주들도 예쁘고 아들도 성공적으로 정착한 것 같아서 뿌듯했죠. 그때 손주가 둘이었어요. 큰 손녀가 다섯 살, 작은 손자가 두 살이었어요. 둘 다 너무 예뻤지만 한국말을 전혀 못했어요. 저는 영어를 못하고 아이들은 한국말을 못하니까 소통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처음에는 몸짓으로라도 교감을 나누려고 했어요. 손주들이 와서 안기면 정말 천사 같았거든요. 며느리는 처음에 정말 좋았어요. 엄마, 고생 많으셨어요. 이제 편히 쉬세요라고 말하는데 한국말로 얘기하려고 노력하는 게 고마웠어요. 물론 발음이 어눌하긴 했지만 마음이 예뻤죠. 남편도 처음에는 좋아했어요. 여기 공기 좋고 조용하니까 정말 좋다라고 했거든요. 한국에서는 치킨집 일로 바빠서 제대로 쉬지도 못했는데 여기서는 할 일도 없으니까 편안하다고 했어요. 저희가 맡은 역할은 주로 손주들 돌보기였어요. 아들과 며느리가 출근하고 나면 저희가 아이들을 돌보는 거죠. 아침에 일어나서 아이들 아침 먹이고 놀아주고 낮잠 재우고 간식 주고 그런 일들이었어요. 처음에는 정말 좋았어요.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는 게 행복했거든요. 비록 말은 통하지 않아도 아이들은 순진해서 금방 친해졌어요. 제가 만들어주는 한국 음식도 맛있다고 잘 먹었고요. 특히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같은 걸 만들어주면 아이들이 정말 좋아했어요. 할머니 쿠킹 이라고 하면서 좋아하는 모습이 너무 예뻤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 문제는 언어였어요. 저희는 영어를 못하니까 아이들과 깊은 대화를 할 수 없었어요. 아이들이 뭔가 하고 싶어 하거나 요구사항이 있어도 정확히 알 수 없었죠. 더 큰 문제는 며느리와의 의사소통이었어요. 며느리는 한국말을 어느 정도 하긴 했지만 완벽하지 않았고 저는 영어를 아예 못했으니까 서로 오해가 생기기 쉬웠어요. 처음에는 사소한 일들이었어요. 예를 들어서 아이들 간식을 뭘 줘야 하는지, 몇 시에 낮잠을 재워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놓고 의견이 달랐죠. 저는 한국식으로 하려고 했고 며느리는 미국식으로 하려고 했어요. 아무래도 며느리 입장에서는 자기 아이들이니까 자기 방식대로 키우고 싶었겠죠. 점점 며느리가 제게 이것저것 요구사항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엄마, 아이들한테 한국 음식은 너무 맵게 주지 마세요. 티비는 영어 프로그램만 보여주세요. 한국말보다는 영어로 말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하나씩 규칙들이 생겨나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이해하려고 했어요. 아이들이 미국에서 자라니까 영어가 더 중요하고 미국 문화에 적응하는 게 좋겠다 싶었거든요. 하지만 점점 제 영역이 줄어드는 느낌이었어요. 손주들과 한국말로 대화하는 것도 제지당하고 제가 만들어주고 싶은 음식도 마음대로 만들 수 없게 됐어요. 더 힘든 건 남편이었어요. 남편은 저보다 더 답답해했어요. 한국에서는 그래도 가장으로서 존재감이 있었는데 여기서는 할 일도 없고 영어도 못하니까 완전히 무력감을 느끼더라고요.
여기서 뭐하러 사나 그냥 한국 가자라고 매일 같이 말했어요. 하지만 이미 한국 집도 정리하고 왔는데 어디로 가겠어요. 아들은 저희 사이에서 힘들어했어요. 아내 편을 들자니 부모님께 미안하고 부모님 편을 들자니 아내와 갈등이 생기고 정말 어려운 상황이었죠. 그렇게 이 년 정도 지났을까요? 남편이 갑자기 쓰러졌어요. 뇌출혈이었어요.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는 날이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아이들 아침을 먹이고 며느리와 아들이 출근하고 나서 남편과 함께 뒷마당에서 잔디를 가꾸고 있었거든요. 갑자기 남편이요? 라고 하더니 그대로 쓰러진 거예요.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구백십일을 부르려고 해도 영어를 못하니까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다행히 옆집에 사는 한국분이 도와주셔서 응급차를 불렀어요. 그리고 아들에게도 연락했죠. 병원에서 삼 시간 동안 수술했어요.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왼쪽 팔과 다리에 마비가 왔어요. 말도 어눌해졌고요. 입원 기간이 한 달이었어요. 그 한 달 동안 저는 병원과 집을 오가며 정말 힘들었어요. 남편 간병도 해야 하고 집에서는 손주들도 돌봐야 하고 몸이 두 개라도 모자랄 지경이었어요. 그런데 이때부터 며느리의 태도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처음에는 걱정해주고 도와주려고 했어요. 하지만 남편이 퇴원해서 집에 오고 나서는 분위기가 확 바뀌었어요. 남편은 휠체어를 타야 했고 혼자서 화장실도 가기 어려웠어요. 옷 갈아입는 것도 저 혼자서는 힘들어서 아들이나 며느리의 도움이 필요했죠. 그러자 며느리가 말하기 시작했어요. 엄마, 아버지 간병하시느라 아이들한테 신경을 못 쓰시니까 daycare에 보내야겠어요. 실제로 맞는 말이었어요. 남편을 돌보느라 손주들한테 예전만큼 신경을 쓸 수 없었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되자 제가 집에서 할 일이 없어졌어요. 아이들은 daycare에 가고 제가 할 수 있는 건 남편 간병뿐이었죠. 며느리는 점점 노골적으로 불편해하기 시작했어요. 아버지 상태가 이러시니까 전문적인 케어를 받으셔야 할 것 같아요. 너싱홈을 알아봐야 하지 않을까요? 너싱홈이라는 건 우리나라 요양원 같은 거예요. 미국에서는 거동이 불편한 노인들이 가는 곳이죠. 아들은 처음에는 반대했어요. 아니야, 우리가 모시자. 아버지를 너싱홈에 어떻게 보내? 하지만 며느리는 계속 주장했어요. 전문적인 치료를 받는 게 좋겠다고, 집에서는 제대로 된 재활 치료를 받을 수 없다고 했죠. 그런 얘기들을 들으면서 저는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남편을 시설에 보내고 싶지 않았거든요. 비록 거동이 불편해도 가족이 돌보는 게 맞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며느리 말도 일리가 있었어요. 저 혼자서 남편을 돌보기에는 한계가 있었고 실제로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한 상황이었거든요.
결국 아들이 며느리 편을 들었어요. 엄마, 아버지한테 더 좋은 치료를 받게 해드리자. 너싱홈도 요즘은 시설이 좋다고 해. 그렇게 남편은 집에서 삼십 분 거리에 있는 너싱홈에 들어갔어요. 메디케어 보험이 적용되니까 비용은 크게 부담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제 마음은 정말 무너졌어요. 결혼한 지 삼십육 년 만에 처음으로 남편과 떨어져 지내게 된 거예요. 남편이 너싱홈에 들어가고 나서 저는 완전히 할 일이 없어졌어요. 손주들은 daycare에 가고 남편은 시설에 있고 집에는 저 혼자 남아있게 된 거예요. 며느리는 더 이상 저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걸 노골적으로 보여줬어요. 엄마, 이제 좀 쉬세요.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겉으로는 좋은 말이었지만 속뜻은 이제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라는 뜻이었어요. 주방에서 뭔가 하려고 하면 엄마, 괜찮아요. 제가 할게요 라고 했고 손주들 돌보려고 하면 아이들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 라고 했어요. 점점 집에서 제 자리가 없어지는 느낌이었어요. 더 힘든 건 며느리가 저를 대하는 태도였어요. 처음에는 정중했는데 점점 무시하는 듯한 태도를 보이기 시작했어요. 예를 들어서 저녁 메뉴를 정할 때도 제 의견은 전혀 묻지 않았어요. 가족 모임이 있을 때도 저는 마치 투명인간처럼 취급받았죠. 한국에서 친구들이 전화 오면 엄마, 전화 너무 오래 하지 마세요. 전화비 많이 나와요라고 말했어요. 실제로는 무제한 요금제였는데도 그런 식으로 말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한국 음식을 해먹으려고 하면 엄마, 냄새 때문에 아이들이 싫어해요 라고 했어요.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같은 것도 못 끓이게 하더라고요. 저는 점점 위축되었어요. 이 집에서 제가 환영받지 못한다는 걸 매일매일 느꼈거든요. 아들한테 하소연하고 싶었지만 아들도 힘들어 보였어요. 직장에서 오면 지쳐 있었고 집에서도 아내와 제 사이에서 눈치를 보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여섯 개월이 지났을까요? 저는 정말 우울해졌어요. 아침에 일어나도 할 일이 없고 하루 종일 집에 혼자 있으면서 벽만 바라보고 있을 때가 많았어요. 남편을 만나러 너싱홈에 가는 것만이 유일한 외출이었어요. 버스를 타고 가야 했는데 처음에는 길을 몰라서 헤맸죠. 영어를 못하니까 누구한테 물어볼 수도 없고 정말 답답했어요. 너싱홈에서 남편을 만나면 더 우울해졌어요. 남편은 점점 상태가 안 좋아지고 있었거든요. 말도 더 어눌해졌고 기억력도 많이 떨어졌어요. 여보, 여기서 나가자. 한국으로 가자라고 계속 말했어요. 하지만 남편 상태로는 한국에 갈 수도 없었고 저 혼자서는 어떻게 할 수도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며느리가 저한테 직설적으로 말했어요. 엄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희 가족만의 시간이 필요해요. 아이들도 점점 크고 있고 저희만의 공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때 정말 충격이었어요. 돌려서 말하긴 했지만 결국 나가라는 얘기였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니? 라고 물었더니 시니어 아파트먼트를 알아보는 게 어떨까요?
요즘은 시설도 좋고 같은 연령대 분들이 많이 사시니까 외롭지 않으실 거예요 라고 하더라고요. 시니어 아파트먼트라는 건 오십오 세 이상 노인들만 사는 아파트예요. 혼자 생활할 수 있는 노인들을 위한 주거시설이죠. 저는 그 말을 듣고 정말 화가 났어요. 하지만 화를 낼 수도 없었어요. 남의 집에 얹혀 살고 있는 처지였으니까요. 아들한테 얘기했더니 아들도 곤란해했어요. 엄마, 미안해요. 하지만 아내 말도 일리가 있어요. 아이들이 크면서 공간이 필요하긴 해요. 결국 아들도 며느리 편이었어요. 그날 밤 잠을 못 이뤘어요. 칠십이 년을 살면서 이렇게 서러운 적이 없었거든요. 자식을 위해 평생을 바쳤는데 나이 들어서 짐이 되었다는 얘기를 듣다니요. 한국에 있는 둘째 아들한테 전화를 걸고 싶었지만 시차 때문에 새벽이었어요. 그래서 혼자서 울면서 밤을 지샜어요. 다음 날 며느리가 시니어 아파트먼트 팸플릿을 가져다 줬어요. 여기 보세요, 엄마. 수영장도 있고 피트니스 센터도 있어요. 같은 연령대 분들이 많이 사시니까 친구도 사귀실 수 있을 거예요. 팸플릿을 보니까 정말 시설은 좋아 보였어요. 하지만 제 마음은 더 무거워졌어요. 정말 여기서 나가야 하는구나 싶었거든요. 아들한테 정말 엄마가 나가야 하니? 라고 물었더니 엄마, 독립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눈치 보면서 사시지 말고 편하게 지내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독립이라고 표현하니까 듣기는 좋았지만 결국 쫓겨나는 거잖아요. 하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더 이상 이 집에서 환영받지 못한다는 걸 확실히 알았으니까요. 그래서 시니어 아파트먼트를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다행히 이 동네에는 한인들이 많이 사는 시니어 아파트먼트가 몇 군데 있었어요. 그 중에서 월세가 가장 저렴한 곳을 선택했어요. 원룸의 월세 천육백 달러였어요. 아들이 월세를 대주겠다고 했지만 저는 거절했어요. 이미 짐이 되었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돈까지 받을 수는 없었거든요. 다행히 제가 미국에 온 지 오 년이 지나서 소셜 시큐리티를 받을 수 있었어요. 한국에서 일한 기간과 미국에서의 거주 기간을 합쳐서 계산하니까 월 구백오십 달러 정도 나왔어요. 그리고 남편이 너싱홈에 있으니까 남편 것도 제가 관리할 수 있어서 총 천구백 달러 정도의 수입이 있었어요. 월세 천육백 달러를 내고 나면 삼백 달러밖에 안 남았지만 그래도 살아갈 수는 있을 것 같았어요. 이사 준비를 하면서 정말 서러웠어요. 일흔두 살 나이에 이런 일을 겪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요. 이사하는 날 며느리가 엄마 편하게 지내세요. 가끔 놀러 오세요 라고 했어요. 하지만 그 말이 얼마나 공허하게 들리던지요. 아들은 미안해 하면서도 안도하는 표정이었어요. 이제 집에서 눈치 안 보고 살 수 있어서 편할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손주들은 할머니 어디가? 라고 물어봤지만 상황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다섯 살과 일곱 살밖에 안 된 아이들이니까요. 이사한 첫날 원룸에 혼자 앉아 있으니까 정말 막막했어요.
아무것도 없는 빈 방에서 제가 뭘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하지만 며칠 지나니까 조금씩 마음이 편해지기 시작했어요. 아무도 눈치 줄 사람이 없으니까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었거든요. 김치찌개도 마음껏 끓일 수 있고 한국 드라마도 큰 소리로 볼 수 있고 전화도 눈치 안 보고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시니어 아파트먼트에는 정말 한국 분들이 많이 살고 있었어요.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면 자연스럽게 인사하게 되고 같은 처지의 분들이라서 금방 친해졌어요. 특히 옆집에 사시는 김할머니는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이었어요. 아들 네 집에서 살다가 며느리와 갈등이 생겨서 나오셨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서럽고 억울했는데 나와서 살아보니까 이게 더 편해요. 눈치 안 보고 사니까 속이 편하죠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조금 위로가 되었어요. 저만 이런 일을 겪는 게 아니구나 싶었거든요. 아파트 일 층에는 커뮤니티 센터가 있었어요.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에는 한국어 모임이 있었고 매주 토요일에는 한국 노래 교실도 있었어요. 저도 용기를 내서 참여해봤는데 생각보다 좋았어요. 다들 비슷한 나이의 한국 분들이라서 공감대가 많았거든요. 그분들과 이야기하면서 알게 된 건데 미국에 사는 한국 노인분들 중에 저처럼 자녀와 갈등을 겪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어떤 분은 자식 농사 제대로 못 지었나 봐라고 하시기도 했고 어떤 분은 미국에서 자란 며느리들은 한국 시어머니 문화를 이해 못해라고 하시기도 했어요. 하지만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그래도 독립해서 사니까 편하다였어요. 저도 점점 그 말에 공감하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외롭고 서러웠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정말 편해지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제가 먹고 싶은 걸 해먹고 하루 종일 누구 눈치도 안 보고 밤에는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지내니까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그리고 일주일에 세 번씩 남편을 만나러 너싱홈에 갔어요. 혼자 사니까 남편한테 더 집중할 수 있게 되었어요. 아들네 집에 있을 때는 손주들 때문에 자주 못 갔는데 이제는 언제든지 갈 수 있으니까 좋았어요. 남편도 제가 자주 오니까 좋아했어요. 비록 말은 어눌하지만 제 손을 꼭 잡고 있으려고 했거든요. 그렇게 여섯 개월 정도 지났을 때 갑자기 남편이 폐렴에 걸렸어요. 고령에다가 면역력이 약해서 상태가 급속히 나빠졌어요. 병원으로 옮겨서 치료를 받았지만 결국 남편은 세상을 떠났어요. 이천십육 년 십이월이었어요. 결혼한 지 사십 년 만에 영원한 이별을 하게 된 거예요. 장례식을 치르는 동안 아들과 며느리가 많이 도와줬어요. 그때만큼은 가족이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하지만 장례식이 끝나고 나서 며느리가 저한테 말했어요. 엄마, 이제 정말 혼자가 되셨네요. 괜찮으세요? 그 말에서 걱정보다는 이제 정말 우리와는 상관없다는 뜻이 담긴 것 같았어요. 아들은 엄마, 우리 집으로 다시 오세요 라고 했지만 저는 거절했어요. 이미 한번 경험했는데 또 그런 일을 겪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남편이 없어지고 나니까 소셜 시큐리티도 조금 늘어났어요. 남편 것의 일부를 제가 받을 수 있게 되어서 월 천삼백 달러 정도 받게 되었어요. 생활비로는 빠듯했지만 그래도 혼자 살아갈 수는 있는 정도였어요. 남편을 떠나보내고 나서 처음에는 정말 외로웠어요. 사십 년을 함께 산 사람이 없어지니까 허전함이 말로 표현할 수 없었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적응했어요. 그리고 제 나름의 새로운 일상을 만들어 갔어요. 월요일과 수요일에는 한인 노인센터에 가서 운동을 했어요. 요가나 가벼운 에어로빅 같은 건데 제 나이에도 할 수 있는 운동이었어요. 화요일과 목요일에는 아파트 커뮤니티 센터에서 하는 한국어 모임에 참석했어요. 책도 읽고 서로 얘기도 나누면서 시간을 보냈죠. 금요일에는 친구들과 함께 한인마트에 장을 보러 갔어요. H마트나 제일마트에서 한국 식재료를 사오면 일주일 내내 한국 음식을 해먹을 수 있었어요. 토요일에는 한국 노래 교실에 갔어요. 옛날 노래들을 부르면서 옛 생각도 하고 같이 오신 분들과 이야기도 나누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일요일에는 한인교회에 갔어요. 비록 신앙심이 깊지는 않았지만 한국 분들을 만날 수 있는 곳이었거든요. 예배 후에는 다 같이 식사도 하고 이야기도 나누면서 공동체 의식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렇게 일주일을 보내니까 생각보다 바쁘더라고요. 혼자 사는 게 외롭긴 했지만 제 나름의 생활 패턴이 생기니까 만족스러웠어요. 특히 좋았던 건 제가 하고 싶은 걸 마음껏 할 수 있다는 거였어요. 한국 드라마를 밤늦게까지 봐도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았고 한국 음식을 해먹어도 냄새 난다고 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친구들과 전화를 오래 해도 눈치 볼 필요가 없었고 손주들 걱정을 안 해도 되니까 마음이 편했어요. 물론 가끔은 손주들이 그리웠어요. 하지만 한 달에 한 번 정도 아들 내 집에 초대받아서 갔을 때 손주들을 보면 그걸로 충분했어요. 손주들도 저를 보면 반가워했어요. 할머니 하면서 달려와 안기는 모습이 정말 예뻤거든요. 하지만 며느리는 여전히 차갑더라고요. 예의상 대접은 해주지만 진심은 아닌 것 같았어요. 그래도 저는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았어요. 이미 제 삶을 찾았으니까요. 이 년 전부터는 한인센터에서 자원봉사도 시작했어요. 저보다 더 고령이시거나 영어를 못하시는 분들을 도와드리는 일이었어요. 병원에 갈 때 통역을 해드리거나 관공서 서류 작성을 도와드리는 그런 일들이었죠. 저도 영어를 완전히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의사소통은 할 수 있거든요. 십 년 넘게 미국에서 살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늘더라고요. 자원봉사를 하면서 보람을 느꼈어요. 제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느낌이 정말 좋았거든요. 아들네 집에서 짐 취급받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작년부터는 이에스엘 클래스도 다니기 시작했어요. English as a Second Language 영어를 모국어로 하지 않는 사람들을 위한 영어 수업이에요.
칠십이 세에 영어 공부를 시작한다는 게 우스울 수도 있지만 저는 정말 재미있었어요. 같은 반에는 저처럼 한국에서 온 할머니들도 있고 중국이나 베트남에서 온 분들도 있었어요. 다들 비슷한 처지라서 금방 친해졌고 서로 격려하면서 공부했어요. 영어 실력이 늘면서 병원에 갈 때도 혼자 갈 수 있게 되었고 마트에서 직원한테 물어볼 수도 있게 되었어요. 작은 변화였지만 제게는 큰 자신감이 되었어요. 지금 저는 정말 만족스러운 생활을 하고 있어요. 물론 경제적으로는 여유롭지 않아요. 소셜 시큐리티로만 살아가려면 정말 알뜰하게 살아야 하거든요. 하지만 마음은 편해요. 누구 눈치도 안 보고 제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으니까요. 요즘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조심스럽긴 하지만 백신도 맞고 마스크도 쓰고 다니면서 활동을 계속하고 있어요. 한 가지 후회되는 건 남편이에요. 남편이 살아계셨다면 함께 이런 생활을 할 수 있었을 텐데 그렇게 하지 못한 게 아쉬워요. 하지만 이제는 받아들였어요. 인생이 제 뜻대로만 되는 건 아니니까요. 아들과의 관계도 많이 좋아졌어요. 한 달에 한 번씩 만날 때는 서로 반갑고 부담 없이 지낼 수 있어서 좋아요. 며느리도 예전처럼 차갑지는 않아요. 제가 독립해서 살고 있으니까 부담을 안 느끼는 것 같아요. 손주들은 이제 열 살, 열두 살이 되었어요. 많이 컸죠. 한국말도 어느 정도 하게 되었고 저와 대화도 할 수 있어요. 가끔 손주들이 할머니, 우리 집에 와서 살면 안 돼? 라고 물어봐요. 그럴 때마다 할머니는 지금이 좋아. 할머니만의 집이 있으니까라고 대답해요. 손주들도 이제는 이해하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께 용기를 드리고 싶어서예요. 자녀와 함께 살면서 눈치 보고 계신 분들, 며느리나 사위와 갈등을 겪고 계신 분들, 나이 들어서 짐이 되었다는 소리를 들으시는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독립이 답일 수도 있다는 걸요. 물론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고 처음에는 외롭고 힘들 수 있어요. 하지만 자존심을 지키면서 살 수 있다는 건 정말 중요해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자녀에게 의존해야만 하는 건 아니에요. 건강하고 정신이 멀쩡하다면 얼마든지 독립적으로 살 수 있어요. 저는 칠십이 세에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두려웠지만 지금은 정말 만족해요. 제 친구들 중에는 아직도 자녀 집에서 눈치 보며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을 보면 안타까워요. 용기를 내서 독립하시면 훨씬 행복하실 텐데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모든 상황이 다르고 모든 사람에게 독립이 정답은 아닐 거예요. 하지만 제 경우에는 최고의 선택이었어요. 지금 저는 칠십오 세가 되었어요. 건강도 나쁘지 않고 정신도 맑아요. 앞으로 몇 년 더 이렇게 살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적어도 지금은 행복해요. 누구 눈치 안 보고 제가 원하는 대로 당당하게 살고 있으니까요.
혹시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용기를 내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언제든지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어요. 저는 칠십이 세에 독립했지만 후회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때 용기를 냈던 제 자신이 자랑스러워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서로를 힘들게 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적당한 거리를 두고 지내는 것도 가족 간의 지혜일 수 있어요. 저와 아들, 그리고 며느리와의 관계도 거리를 둔 후에 오히려 더 좋아졌거든요. 서로 부담 없이 지낼 수 있게 되었어요. 인생은 길어요. 특히 요즘은 평균 수명이 늘어나서 팔십, 구십까지도 사는 분들이 많아요. 그 긴 시간을 눈치 보면서 살 필요는 없어요. 당당하게 자존심 지키면서 행복하게 사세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꿈을 포기할 필요도 없어요. 저는 지금도 새로운 걸 배우고 있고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고 있어요. 인생의 마지막 장을 가장 아름답게 써나가고 있다고 생각해요. 이상 칠십이 세에 독립한 할머니의 이야기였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해요.